수박 양분 관리인데 실제 비료 관리예요. 비료 관리 중에서 질소 비료가 이제 어떨 때는 필요하고 어떨 때는 안 필요한지, 그리고 또 가리나 칼슘이, 마그네슘이 어떤 때 필요하고 어떤 때 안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표로 한번 정리해 놨으니까 여기 한번 보고 이제 지나가도록 하지요. 자, 발육 초기 심어놨을 때 덩굴 신자가 뿌리 활력을 위해서는 질소 효과가 굉장히 좋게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개화하고 착과기에 이제 접어들었을 때는 어떻게 하든지 질소기를 빼야 돼요. 이게 강하게 되면은 착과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이제 3단계는 과실 비대기 때 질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 과실 성숙기에 들었을 때는 이 질소기가 있으면은 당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계별로 질소에 의한 비료 성분을 놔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NK를 사용하시든 아니면은 뭐 28- 쭉 나가는 사종 복비를 사용하시든 그때 비료의 농도를 보고 조절을 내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앞에 이제 설명했으니까 제가 표를 보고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착과하고 3주까지 요 질소하고 가리 비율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키워야 되니까. 그리고 4주 정도가 되게 되면은 여기 설탕이라 표현해놨는데 당이 잡히기 시작해요. 당이 잡히기 시작하니까 4주 정도 된다 그러면은 한 착과하고 한 30일 줬는데 요때쯤 돼갖고 세력이 세다 그러면은 인산가리를 사용하시면 돼요. 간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동당 한 1에서 2kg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한 5주차가 이제 접어들었을 때는 이제 칼슘이 한 30일 넘어서 갖고 착과하고 나면 한 수확 전까지 한 2회 정도 좀 엽면시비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그네슘인데, 수박을 재배하다 보면은 가장 필요한 비료가 마그네슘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 마그네슘은 그 수정시키는 착과 전에 한 7일 전에 한 동당 한 2kg 정도 관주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정 이후에 한 7일 지난 뒤에 또 2kg 정도 관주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한 수확기까지 한 10일 간격을 해갖고 엽면 시비를 해주면은 아마 당도 향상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뒷부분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놨습니다. 요렇게 정리해 놓으면 아무래도 나중에 공부를 할 때 참고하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아가 제가 정리해 놨는데, 수정 7일 전 그리고 수정 7일 이후 요 황산마그네슘을 관주하시면 돼요. 동당 그거는 한 200평 기준 잡아갖고 한 2kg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정 4주까지가 한 30일이 넘었었다 그러면은 이 이후부터는 질소 위로는 이제 빼야 돼요. 그리고 이 아마 30일이 됐다 하면은 수박 크기가 거의 80%까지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박이 30일 지난 이후까지도 많이 큰다 이랬는데 그 크는 거는 아마도 초기에 생육이 안 좋았다가 후기에 크는 건데, 후기에 크는 거는 길이가 크는 게 아니고 배가 똥똥하게 크는 거거든요. 수박이 보면 똥똥하게 크는 것들이 주로 후기에 이제 비대성장했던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수정 이제 4주부터는 이제 마그네슘은 기본적으로 한 7에서 10일 간격 잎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계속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칼슘은 착과하고 30일 지난 이후에 한 2회 정도 사용해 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에 수박 안 컸다고 해갖고 키운다고 이 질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맛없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생리장애하고 병해충인데, 이 부분들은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미 방제도 잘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특히 충 같은 부분들은 거의 전화가 오지 않는다는 거는 완벽하게 방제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생리장애를 중심으로 해갖고 한번 살펴보고 또 나중에 가볍게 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시험재배 포장인데, 수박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 갑자기 이렇게 시들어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넘어가는 경우가 이제 뿌리 부분하고 지상 부분이 균형이 안 맞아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뿌리 부분을 초창기에 좀 질소기가 강하게 빨리 키우다 보면은 잎 쪽으로 좀 무성하게 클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엽면 시비를 많이 했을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는 충분히 크지 않았는데 위쪽을 키워갖고 착과를 시켜놓으면은 나중에 수확하는 그 시점이 됐을 때 뿌리 쪽 부분이 위쪽을 양분을 이렇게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들어가 들어간 경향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비료 농도를 조금 강하게 사용했을 때 어느 순간 하우스를 딱 들어가 보면은 2, 3일 지난 뒤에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이런 부분. 그리고 또 내 땅에 선충의 피해가 있을 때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물을 왔다 갔다 일정하지 않게 주었을 때 뿌리에 타격을 받아갖고 또 시든 증상이 나타납니다. 시든 증상 원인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지상부와 지하부의 불균형에 의해 갖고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원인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열매가 맺히게 되면은 대부분 양분들은 열매 쪽으로 이동하지 뿌리 쪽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과 전까지 뿌리를 굉장히 깊이 있게 키워야 되고 폭넓게 키워야 되고 그렇게 키워야만이 이 수박이 맛이 있어요. 이제 시들음 증상을 제가 원인들을 조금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염류가 심할 때, 그리고 선충의 피해가 나타났을 때, 이런 어떤 수확 후기에 이제 염류장애로, 수확 후기에 시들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어쨌든 수확은 해야 되니까 다른 길이 없습니다. 차광망을 설치해 주든가 부직포레가 반 정도 가려주는 거. 그리고 물은 절대 비료 공급은 안 됩니다. 비료가 들어가면 뿌리가 더 약해져요. 그러니까 맹물을 공급을 하시고 가급적이면 잎에 물을 뿌려주면서 영양을 좀 공급해 줘야 돼요. 그래 해갖고 수확기 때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전문적으로 이제 생리장애 쪽에 가까운 내용들입니다. 여기 그늘이 지면서 요쪽 부분이 항상 보면은 생육이 처지는 부분들입니다. 그래 옆에 보면은 우측 부분은 굉장히 순이 많이 뻗어나가는데 이쪽 부분은 생육이 처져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이중으로 해가 보온을 해주는 길이 또 있고, 그리고 여기 전열선을 조금 설치해 줘 갖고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 전열선 사용하면 전기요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온도를 좀 조절해 줘야 돼요. 내가 뿌리를 지온을 좀 높이는 그 시점, 활착을 시키는 그 시점까지는 한 16도씨 정도 해놨다가 활착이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는 한 13도 정도, 그리고 착과를 시키는 그 시점에는 적어도 16도에서 18도 정도 유지를 시켜줘야 수박이 좀 커요. 요거는 뿌리가 충분히 내리지 못해갖고 가스 장애가 나타나면서 잎이 이렇게 오글쪼글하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끝까지 한번 키우려고 엽면 시비라고 해봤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름일 경우에는 한 3일에서 4일 사이가 되었을 때 보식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겨울이었을 때는 일주일 안에 해주면은 다른 거하고 따라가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육묘상 때 일어난 건데 찬물을 요렇게 했을 때는 요 기형가가 발생해요. 그리고 또 뿌리 쪽에 찬물이 닿았을 때도 요렇게 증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물 줄 때 찬물로 그렇게 차가운 물로 주면은 작물에 이렇게 장애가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뭐 제가 흑수박을 시험 재배할 때 나타났던 부분인데 가리 결핍처럼 보입니까? 저거는 가리 결핍증이라기보다는 뿌리에 뭔가 의해가 장애를 받았어요. 가스 장애를 받았든지 뭐 어떤 물에 의해 장애를 받았든지 돌에 의해 막 걸쳐가 있든지 뿌리가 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 잎쪽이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잎을 한번 제거를 해보니까 위쪽으로 계속 또 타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가리 결핍증인가 싶어가 가리도 한번 사용해보고 또 뿌리 발근제도 한번 사용해보고 하여튼 뿌리에 좋다는 걸 다 사용해봤는데 결국 회복을 못 시켰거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수박이 좀 일찍 가더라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처음부터 나타났다 그러면은 어차피 수확하는 건 좀 어렵습니다. 정상가를. 그리고 이거는 가리 결핍증도 아니고 뿌리에 장애를 받아가 발생한 겁니다. 자, 요 부분, 예, 뭐 덩굴 쪼김이나 덩굴 마른병처럼 보입니까? 저거는 장마기에 습했을 때, 또 물을 많이 줬을 때, 습했을 때 이게 나타나요. 이게 나타나면은 뭐 2차로 덩굴 마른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덩굴 마른병 약제를 방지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노지인데 장마기가 이제 시작되면은 이제 예방적으로 목적으로 탄저병이나 그리고 덩굴 마른병은 한 2회 정도 방지해주고, 그리고 이제 비가 오다가 그쳤을 때, 노지 경우에는 그쳤을 때라도 내가 조금 불안하 이러면은 약이 그 사이에도 들어가주면은 이렇게 내려앉는 일은 발생하거든요. 이게 습해갖고 처음에는 수풀이 굉장히 무성하게 우거져 있었거든요. 습한 상태에서 이렇게 비가 계속 오고 나니까 이렇게 내려앉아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덩굴 마른병 요 약제는 장마가 온다 이러면은 항상 내 밭에 그런 게 나타났다 그러면은 예방적 목적으로 방제를 좀 해주십시오. 요 부분인데 요건 시설 하우스에서 가끔 한 3, 4월 달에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잎이 노래지면서 오글조글한 게 요 라인을 중앙을 따라가면서 계속 발생하거든요. 요거는 뿌리는 약한데 수분 증발이 빨리 일어나고 이렇게 변한 것들이에요. 근데 가끔 엽면 시비를 해주면 회복이 되는데 아마 이 정도 컸을 단계에서 제가 현장에 나가면 엽면 시비를 잘 안 거네요. 혹시나 수정시키는 그 시기에 좀 세력이 쇠가 튀어버릴까봐. 그러니까 요거는 수분과 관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밑에부터 먼저 볼게요. 자, 진액이 나오고 갈라졌어요. 갈배들 배있고, 이거 덩굴 조금 병이에요. 그런데 요 위쪽을 한번 봐주십시오. 위쪽은 요렇게 뭐가 찔렀는 것처럼 해갖고 진액이 나와 있는 상태고, 요렇게 터졌어요. 이게 뭐 그때 이게 한번 조금 절해돼 갖고 여러 군데 노지에도 일어났고 시설에도 일어나갖고 제가 몇 군데 다녔는데, 뭐 이거 자꾸 사람들이 덩굴 마른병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사실 저는 현미경도 조사를 했고 여러 가지 다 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농가에 나가서도 그런 표현을 썼거든요. 아마 요건 온도에 의해가 압에 의해가 터졌는 부분일 거다고. 그러니까 2차 덩굴 마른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약제를 좀 방지해 달라고. 만약에 요런 경우가 노지든 시설에서 일어난다 그러면은 바로 덩굴 마른병이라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 2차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덩굴 마른병 약제를 방지해 주시면 됩니다. 요건 압에 의해가 터진 거예요. 자, 이 부분, 이 수박은 착과시켜 놓고 수박을 한번 크게 키워보겠다고 영양제를 쳐갖고 교란이 일어나 절해된 거예요. 그래가 착과시켜 놓고 수박 크게 키우겠다고 함부로 이렇게 영양제 사용하는 거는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이건 일소현상이고, 이거는 제가 사진을 갖고 온 이유가 이제 신문을 덮어놨는데, 사실 자료들을 보면은 신문보다는 볏짚으로 덮어놓으면은 수박 품질이 더 좋은 걸로 나와 있거든요. 볏짚 요새 그 뚫뚫 말하는 거 한 돌 8만 원 넘지요. 근데 뭐 신문에 이렇게 처리해놔도 됩니다. 아면은 피수박 나오잖아요. 이 부분 끝 쫙 까면서 다 이렇게 타버렸어요. 이거는 다른 일을 하다가 문 여는 거를 깜빡해버렸어요. 그래가 다 탄다고 마음이 급해갖고 문을 확 열어버리니까 수분이 한순간 빠져나가면서 타버린 거예요. 그래가 내가 작업을 하다가 늦었다고 생각하면은, 아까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환기를 시킬 때는 늦었다고 판단할 때 서서히 열어주는 게 피해를 막는 길이에요. 심리적으로 급해가 확 열어버릴 경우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확 다 타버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농약하고 영양제를 혼해가 치니까 이렇게 좀 강하게 치다 보니까 이렇게 나타났는데, 뭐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은 농약은 있지 않습니까?
약산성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료하고 같이 혼용하게 되면은 농약이 분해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면은 그걸 방제를 하기 위해서 쳤을 경우에는 농약의 약효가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또 영양제하고 같이 혼용해가 쓰게 되면은 영양제 부분에서 기공을 조금 벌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약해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긴 어렵지만은 사실 농약은 농약대로 단용으로 쳐주는 게 좋고 영양제는 영양제로 단용으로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알고 실행에 옮길 수는 어렵겠지만은 혼용은 농약에 대한 약해 성분을 빨리 분해시킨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요 부분은 제가 그 사람이 뭔가 잘 안 될 때는 이 비료에 의지하는 그 경향이 좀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세력이 좀 약하고 뭔가 좀 제가 느낌이 안 좋아갖고 조금 비료 농도를 진하게 이렇게 간주를 했는데 한 이틀 정도 지나니까 이 잎들이 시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시들어가갖고 제가 뿌리로서 이제 더 이상 이제 뭘 처리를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갖고 이제 물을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조금 뿌려주면서 수확할 때까지 끌고 갔는데 고온에 잘못 처리하니까 이렇게 일소 현상을 입더라고. 혹시나 여러분들 나중에 그럴 일도 없겠지만은 재배하다 보면은 가끔 수확기가 한 보름 정도, 20일 정도 남았는데 시든 증상이 나타난다면 아까 그 차광망인가 부직포 같은 거를 설치해 주시고 방 가려 주시고 그 차광은 또 설치해 주고, 그리고 이제 간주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은 이제 해가 좀 졌을 때 물을 잎으로 조금 뿌려주는 게 맞지 싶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까지 안 가길 저도 원하고 있는데 이 비료 같은 경우는 항상 적정량을 좀 유지해 줘야 됩니다. 농도가 짚으면 뿌리 반드시 다쳐요. 그리고 체중이 열매가 달려있고 가가 비대일 수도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항상 비료는 적정량을 좀 사용해 주십시오. 이제 이 부분은 양성화일 때, 그리고 그러니까 질소기가 강하고 이럴 때는 꽃이 양성하고 오거든요. 그런 부분이 왔다가 이제 후기가 됐을 때 내부하고 외부 어떤 차이점이 나타나갖고 내부 압력을 견디지 못해 이렇게 터져버리는데, 후기에 이렇게 터져버린 거는 여러분들 진짜 큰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초기에 이렇게 가가 클 때 터지는 거는 온도에 의한 그 차가 의해서 발생한 거니까 환경관리 좀 조심해 주십시오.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바로 이 부분이에요. 착과를 하고 난 이후에 이게 새카맣다 그러면은 또 온도 때문에 문제가 됐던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후기 이제 비대해지면은 이게 수박이 배만 똥똥하게 돼요. 그리고 중앙하고 끝부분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수박 맛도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고온기에 요게 나타난 경우인데, 고온기에 이렇게 나타나면은 이건 까만데 이건 조금 허예요. 이것 또한 수박이 또 잘 안 커요. 이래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나타났을 때 혹시 추석용 수박으로 비차가 여러분들 재배하실 때 차광망을 설치하는 거를 한번 정도 고려해 보십시오. 호흡이 강하면은 또 잎이 약하면은 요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수박은 한창 커갈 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눌려보면은 약간 물렁물렁해요. 그런데 이 부분을 빨리 이렇게 받침대 안 놔주고 놓쳐버리기 때문에 여기에 찌면서 이렇게 변했거든요. 다 이게 수박 한 덩이면 8,000씩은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씩 돌면서 살펴보고 이런 부분만 체크를 해주면은 받침대 놓는 걸 체크만 해주면 충분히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내가 대형 하우스를 갖고 왔는 이유는 여기에 보면은 그러니까 부직포라든가 다 각각 보온 부직포들이 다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 온도가 보면은 이 위쪽으로는 조금 고온이 있어요. 뜨거운 바람이고 온도가 높아요. 요래 넘으면 또 온도가 또 낮아지고 이 지표 온도는 이 위쪽보다는 더 낮아요. 그러니까 저온기 때 우리가 수박을 재배할 때는 아무리 이런 시설을 갖췄다 하더라도 여기 활주를 꼽아갖고 보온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 수박이 크고 있는 이 지표 쪽 온도가 18도 유지해야 대가가 성장하는데 저 시설 굉장히 잘 쪄놓고 이런 어떤 부직포 같은 걸 다 갖췄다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조금 빨리 뺏기고 안이했을 때는 수박이 보면 쭉 다녀보면은 그렇게 가가 크지 않는 경우가 좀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시설 잘 갖춰놨다 하더라도 반드시 골주하고 요 지표 쪽 이 온도 꼭 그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공동가인데, 공동가가 이제 발생하는 게 뭐 저절이 착가라든가 뭐 저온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놨지만은 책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 놨는데, 이거 공동가가 이렇게 발생한 거 보면은 초기에 착가를 했을 때 저온이었다가 생육이, 그러니까 저온이었다가 생육이 안 좋다가 후기에 온도 환경을 받쳐주면서 후기에 확 커버릴 때 이렇게 공동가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질속기가 강했을 때 늦게까지 오기 알이 차지 않고 있다가 후기로 가면서 세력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커지면서 이렇게 갈라졌던 부분. 그러니까 공동가는 내가 수분을 조금 조절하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그 수박이 있는 그 부분의 온도를 조절 잘해주면 거의 발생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수박인데, 피수박이 발생한 거 보면은 좀 습해를 받았을 때 이 피수박이 발생한 게 높고, 또 수박이 늦게까지 이렇게 수확을 하고 놔뒀을 때 피수박이 발생하는 게 높고, 그리고 고온에 또 장애를 받았을 때, 일소 피해를 받았을 때 나타날 수도 있고, 바이러스일 때도 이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쭉 보면은 그 물이 잠겼을 때 또 나중에 보면은 수박을 째가 보면 이렇게 피수박이 잠기거든요. 그러니까 습해 관리 좀 잘해 주시고, 그리고 일소가 받지 않도록 좀 덮어 씌워 주시고, 그리고 뿌리하고 잎이 늦게까지라도 어느 정도 받쳐주면은 피수박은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장마기에 멜론인데, 장마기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쌓였거든요. 아마 수박도 아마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알게 모르게 어느 순간에 피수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지하는 거는 요 골 쪽을 해갖고 요렇게 해주면은 물이 흘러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피수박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거 수박에는 잘 보이지 않는데 참외 쪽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겁니다. 요게 벽꽃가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는 이제 낮에도 고온이고 밤에도 고온이었을 때, 그때 암꽃에 문제가 이렇게 해갖고 발생하는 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7하방, 8하방 넘어가면서 세력이 강했을 때 이렇게 기형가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또 요 어깨가 이렇게 쭉 빠져갖고 뒤에 똥땅하게 이렇게 발생했던 것들은 또 물을 제때 주지 않아갖고 좀 건조했을 때 석회가 칼슘이 이제 잘 흡수가 안 됐을 때, 그리고 또 질소기가 강해갖고 세게 또 세력이 뻗어나갈 때 이렇게 칼슘 흡수가 잘 안 돼갖고 또 어깨 빠진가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그 7하방, 8하방에 제가 그러니까 5하방까지 제거를 해보고 세력이 좀 세가고 7하방, 8하방까지 다뤄보니까 이제 굉장히 이렇게 이런 기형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제가 이 시험을 했냐면은 가끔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3하방, 4하방 수정시킨 것보다 5하방에 수정을 시키니까 과가 더 크고 좋더라. 그게 잘 팔았다는 말을 하는데 아닙니다. 수박은 3, 4하방에 반드시 수정을 시켜야 되고, 그래도 실패했을 때 5하방에 수정시켜야 되고, 그 이하로 넘어가게 되면은 기형가 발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공동가도 많이 나오고 항대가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제가 1년에 한 100덩어리씩 이렇게 잘라보면은 그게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종자가 한쪽에 몰렸습니다. 요것도 석회하고 칼슘하고 좀 연관이 있어요. 요게 정상적으로 칼슘이 전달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으로 몰려버려 찌그러드는 듯한 증상을 보여요. 그리고 이거 제가 요 골이 이렇게 파여져 있죠. 그리고 요 골이 이렇게 파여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당도를 올리기 위해 갖고 한번 물을 조금 한 골을 일찍 끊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한 10일 이상, 그거는 온도에 따라 다를 수가 있는데 그 시설 하우스 환경 온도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굉장히 그 고온 시기에 제가 일찍 물을 한번 끊어 보니까 여기 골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요거는 수분이 증발되면서 파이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당도를 끌어올리기 위해 갖고 이렇게 물을 조금 일찍 끊는 분들이 있는데, 적어도 내가 물 조절할 수 있는 시설 하우스라 그러면은 토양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한 5일이나 7일 정도까지는 끌고 가시는 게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열과예요. 이 열과는 이제 초기에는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다 후기에 갑작스럽게 수분이 흡수되면서 이 견디지를 못해가 터져버린 거예요. 이거 여기 보이는 요 항대가 이제 제가 여기 저온기 때 석회나 붕소 흡수가 어째 됐을 때 이렇게 발생한다 했는데, 여기는 교본에 나와 있는 자료들이고 제가 시험을 하다 보니까 이 항대가가 고온 건조했을 때도 질소기가 강하고 세력이 셌을 때도 공동가하고 함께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양분 수분은 적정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거.